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2024년 10월 6일 성령강림절 지난 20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지켜주시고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을 맞이했사오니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 묵상할 때 저로 말씀 증거하는 종의 입술에 성령으로 기름 부으사 하나님 말씀만을 잘 풀어 증거하게 하시고 또 말씀 받는 우리 성도님들 심령은 옥토밭 되어서 30배, 60배, 100배로 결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피차간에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주일 아침에 은혜 받고 교회로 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우리 말씀은 역대상 우리 12장 23절부터 끝절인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므온 자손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레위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유명한 큰 용사가 20,800명이요 므낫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 하는 자가 18,000명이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만 7천 명이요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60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저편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 역대상 우리 어제 이어서 12장에서 23절부터 봅니다. 자, 24절부터 쭉 보면 다윗의 군사들이라는 이제는 이렇게 단락 이름이 적혀져 있죠. 그래서 이제 한 지파가 아니라 전체 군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주 좀 몇 가지 나눌 교훈들이 있습니다. 자, 23절에 보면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그랬죠. 한마디로 싸울 만한 그 준비를 하고 나온 군대 지휘관들이 헤브론에 이르렀다는 거죠. 헤브론, 처음 이제 유다에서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었는데 그 헤브론에 이르러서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다음과 같더라. 이래 되죠. 자, 이 말씀에서 여호와의 말씀대로라는 말이 중요하죠. 다시 말해 이제 사울의 나라가 끝이 나고 이제 다윗에게로 그 왕위가 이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뜻대로란 말로 바꿀 수도 있고 치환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사울의 나라에서 다윗에게로 이 나라가 흘러갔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의 인생들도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다 되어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 뜻대로 되어진다는 것이지요. 자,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든 지파의 수요가 숫자가 다음과 같다면서 제일 먼저 언급하는 자손이 바로 유다 자손이죠. 왜? 다윗이 유다 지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유다가 자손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윗의 자손인 와 이제 새로운 왕을 배출한 지파는 유다죠. 그래서 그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칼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다. 뒤에 보면 결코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에서 6,800명이 바로 싸울 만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므온 지파. 시므온 지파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700명, 7,100명. 예, 유다보다 좀 많죠. 그 다음에 레위 자손, 제사장 지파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레위 자손 중에서도 4,600명이 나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호야다 돼 있죠. 제사장 가문의 우두머리죠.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 제일 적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지파에서도 싸울 만한 자들이 3,700명이나 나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28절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베냐민 자손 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렇죠. 제일 비협조적인 가문이 베냐민 지파죠. 왜냐하면 사울이 그 지파였기 때문에 사울은 이제 죽고 없지만서도 아직도 다윗에게 완전히 그들이 따르지 않는 거죠. 절반이나 아직도 사울의 집을 따르고 있었다. 그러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다. 그 3,000명이라는 사람은 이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지만 이제 우리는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겠다 하면서 이제 나온 거죠. 얼마나 그들이 배신자로 낙인 찍혔습니까? 그 나머지 베냐민 지파 사람들한테는. 그러나 그들이 다윗을 우리는 돕겠다라고 나온 게 3,000명이라 귀한 사람이죠. 숫자는 적어도 귀한 사람들입니다. 3,000명. 그 다음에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서 그 유명한 큰 용사가 20,800명이다. 와, 제일 많죠. 현재까지는 20,800명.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그 유명하고 큰 용사가 20,800명. 네, 엄청난 숫자죠. 이들이 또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 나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31절 므낫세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을 세워 왕으로 삼으려는 자가 18,000명이요. 18,000명 맞죠? 예, 18,000명이 또 왕으로 추대하죠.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잇사갈 자손 중에는 이게 중요합니다. 잇사갈 자손 중에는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다. 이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들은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 리더들인데 리더들의 특징 잇사갈 자손. 그래서 우리 아는 부흥사 목사님이 이름을 잇사갈로 바꾼 것 같은데 가만히 잇사갈을 보니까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네요. 자, 보면 시세를 안다. 한마디로 어떤 때를 분발할 줄 안다. 아, 이때가 어떤 때인가. 시세를 안다라는 거예요. 시세를 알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어떤 이 상황에서 마땅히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것을 아는 자들이라고 그래요. 한마디로 통칭하면 분별력이 있다고. 때를 알고 어떻게 이때에 내가 어떻게 행해야 된다. 그런 분별력이 있는 자들이 잇사갈 자손에서 200명이 우두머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리더들이 200명이 다윗을 추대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별력 있는 사람들은 인물을 알아보는 거죠. 아, 지금 이제 사울에서 다윗의 시대가 되었구나 하면서 그 때를 알고 또 그에 맞추어서 행동할 줄 아는 그런 지혜 있는 자들이 200명이 잇사갈 자손에서 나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스불론 중에서 납달리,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몇 명? 5만 명. 제일 많습니다. 현재까지 5만 명. 스불론 지파에서 5만 명이 나왔는데, 자, 이들을 설명하면서 중요한 표현이 나오죠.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도 다윗을 도와서 왕으로 만드는 사람들은 두 마음을 품는, 한마디로 마음에 두 주인이 없는, 한 주인만 섬기는, 오로지 다윗밖에 모르는, 오로지 하나님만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죠. 도움을 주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보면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정말 목사님께 힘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을 품은 자들, 마음이 갈라지지 않는 연합할 수 있는 사람들이 큰 힘이 되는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아니했다. 네, 중요한 표현입니다. 두 마음. 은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지휘관 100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른 자가 37,000명. 예, 적지 않은 숫자. 납달리에서도 37,000명이 나왔고, 단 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한 자가 28,600명. 예, 28,600. 아셀 지파 중에서 능히 진행이나 싸움을 잘한 자가 4만 명. 아셀 지파는 4만 명. 그 다음에 요단 저편에 있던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 예, 물론 이제 세 지파 합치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12만 명이 있었고, 그래서 이런 지금까지 열거된 38절 이 모든 군사, 그동안 앞에 말했던 이런 각 지파에서 나왔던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렀다. 그랬다는 거죠. 성심, 거룩한 마음으로 한 마음이 돼갖고 한 뜻이 돼서 다윗을 왕으로 우리가 삼자 하면서 나왔다는 것이죠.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이제 이때가 이제 7년 6개월 동안 헤브론에서 왕노릇하고 드디어 이제 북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제 우리가 다윗 당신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겠습니다 하고 굴복하는 장면이죠. 추대당한 장면이죠. 그래서 이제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 남은 자도 다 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한 마음 됐죠. 다 다윗을 왕으로 삼자고 이렇게 마음들이 모아졌다는 것이죠. 하여 39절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보통 인원이 아니죠. 지금 수십만 명 아닙니까? 다 더하기 보면. 그런데 이런 무리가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서 며칠요? 3일을 지내며 먹고 마셨다. 한마디로 잔치를 벌였다는 거죠. 한마디로 왕의 즉위식, 추대식에 다 참여하면서 3일간이나 서로 모여있으면서 잔치를 서로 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했다. 와, 대단하죠. 이미 식물을 준, 이 식물이 뭐요? 먹을거리인데 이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3일 동안 잔치할 수 있도록 먹을거리를 미리 그 형제들이 준비를 했다는 거죠. 와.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행사를 하나 또 어떤 부흥회를 하나 많은 사람 모일 때는요, 그 행사 오는 사람들 먹을 준비 시키는 게 보통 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정말 그 식물들을 준비한다는 것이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닌데 그걸 이미 다 이 많은 무리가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했다는 거죠. 왕의 즉위식에 오는 손님들을 다 접대할 만큼 많은 양의 식물을 준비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또 40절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 제일 멀리 있는 지파들입니다. 저 북쪽에 해변가 쪽으로. 스불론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한마디로 이 많은 사람들이 오면서 또 먹을 거를 준비해 온 지파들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멀리 있는데도 그런 나귀, 낙타, 노새, 소 전부 다 이동수단인데 거기다가 먹을거리를 싣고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많이 싣고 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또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그러니까요, 이런 먹을거리를 풍성하게 또 소나 양도 잡아가지고 왔는데 그 이유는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이 참 기쁜 거 아니겠습니까? 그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함께 잔치할 수 있도록 먹을거리를 준비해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 교회가 정말 잔치 분위기고 늘 기쁨이 있으면요, 그냥 알아서 누가 뭐 시켜서 하는 게, 누가 어느 주일날에 떡도 해오고 또 성도가 논아물라고 뭣도 하고 이런 식으로 교회가요 돌아가는 게 사실은 가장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거죠. 누가 뭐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먹을거리를 준비해 와서 함께 나누고 함께 이렇게 잔치처럼 되는 그런 교회 분위기가 부흥하는 교회 분위기입니다.
우리 초읍제일교회가 정말 그런 자원하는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섬기며 내 것이라 주장하지 말고 서로 나눠 수 있는, 서로 나누을 수 있는 그런 나눔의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까지 보고 마칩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다윗의 어떤 왕이 됨을 인정하면서 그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서 이 많은 숫자가 함께 모였고 그들이 다 왕으로 다윗을 추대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리더십이나 다윗의 권위가 이제 하늘을 찌르는 것이죠. 이제는 한 남유다, 유다 지파의 한 왕이 아니라 전체 이제 12지파의 왕이 되는 그런 감격스러운 장면이 오늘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명실상부한 다윗이 왕이 돼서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런 본문을 보면서 저는 주의 종으로서 참 부럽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흥왕하고 일어날 때 모습이 마치 이와 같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 초대교회의 모습이요, 오늘날 부흥하는 교회의 모습들입니다. 우리 초읍제일교회가 이런 분위기와 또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오늘 주일 아침은 좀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말씀 붙잡고 승리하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도 이런 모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큰 기쁨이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잔치 분위기 같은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서로가 먹을 거를 준비해와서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오늘도 거룩한 주일이오니 다들 주의 전 나와서 함께 은혜 받고 또 주일을 지킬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 좋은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샬롬.